윈드워크야 잠시만요. 아니, 이미 좋아. 민부는 카벨에서 죽지 않습니다. 안돼!
어떻게 모두가 그래? 딘썽이 찾아보는 컨트롤 쉬운 캐릭터. 이 영상은 직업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딘썽이 본주님 오더하에 보스를 잡는 컨텐츠입니다. 시청 전 핵바람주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재밌어요. 진짜 재밌었고.
재밌는 거 하나 더 있긴 한데 컨트롤 계속 눌러보세요.
어, 뭔데요? 컨트롤 계속 누르기.
키를 못 쓰는 상황이 오면 알려드릴게요.
한 이백 번, 어, 됐다.
이제 D를 계속 누르고 계세요.
D. 아!
춤을 춥니다.
짜잔! 깔끔하게 코디가 돼 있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칠십이 나로입니다. Alt 점프시겠지? 제발. 역시 Alt 점프. 이렇게 한 다음에 장비 소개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빠바 오 점 삼 나로이십니다. 네, 오 점 삼.
지옥을 보여주마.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냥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구, 칠, 육, 육, 팔.
육, 육, 팔. 아, 왜 이렇게 힘들죠? 자, 갑니다. 일, 이, 삼, 사, 오. 이 번 안 눌러줬고, 사 번 안 눌러줬고, 구, 육 번 두 번, 칠, 팔.
네. 구 번. 칠, 팔. 팔. 그리고 컨트롤만 누르시면 돼요.
컨트롤만 눌러요? 끝이에요?
네. 이제 평딜 때는 page down, page up, end.
Page down, page up, End.
네, 이거 써주시면 돼요.
아, 이게 이러고 그냥 컨트롤 계속?
가서 팔 번 누르고 그냥 컨트롤만 누르세요.
팔 번으로 컨트롤만.
네.
아, 좀, 좀 피해야 되네.
네.
아, 본주님 무서운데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오른쪽 가서 D.
오른쪽 가서 D요? D, D, D.
D. 가까이, 가까이 붙어야 돼요. 가까이 붙어.
가까이, 가까이 붙어. 가까이 붙어. 이, 이 정도로 가까이 붙으면 되죠?
네네, 맞습니다.
네. 야,
원래 이게 좀 구석에서 써야지 살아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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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왼쪽 위로 올라가시면
야, 야, 잠깐. 칠게요. 이렇게 계속 치면 되죠?
네.
아. 아, 왜?
지금
잠깐만. 뭐야? 왜 죽었어?
맞아 죽으셨
아, 왜 죽었어?
맞아 죽으셨어. 왼쪽 구석으로.
와, 네.
페이지 다운.
Page down. 페이지.
하고 멈추셔야 돼요.
네.
여기 up.
Page up.
End.
네? 네? 엔, 네?
End, end.
에, 엔드 키요? 예, 잘 안 들려가지고. 아, <laughs> 죄송합니다. 풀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다 올리세요.
일, 이, 삼, 사, 오, 칠.
팔 번 빼고. 오, 칠, 구.
아, 잠깐만. 잠깐만요.
바인드 지금 가세요.
아, 안 될 것 같아요.
네.
죄송해요. 칠, 팔. 어.
팔 번.
아, 아, 모르겠다.
영 번, 영 번, 영 번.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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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온다. 저 온다, 온다!
넌 지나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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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좋습니다.
어, 어, 풀고.
C 한번 써보시겠어요?
네?
가운데. C.
풀고 C.
네.
아, 네, 잠깐만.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올라가세요.
자, 잠깐만. 와.
극딜 타임이거든요.
네, 어떡하.
이제 버프 올리시죠. 영 번, 팔 번.
구 번, 여, 영 번, 팔 번,
네. 공격.
공격. 야. 야, 잠깐만. 나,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로? 저 나로 너무 하고 싶은데? <laughs> 아이요?
I 눌러보시겠어요? I.
아.
소비창 눌러가 보세요.
본주님 진짜 죄송한데 제가, 제가 그게 안 돼요. 진짜 그게 안 돼요.
다음에 하는 걸로 하죠.
소비창 왜 해요? 소비창 왜 해요?
아, 무적의 비약 있어서 그거 먹고, 네.
아, 무적의 비약이요? 아.
그거 먹고 이제 남은, 남은 딜을 하면 되거든요.
네. 그거 먹고 남은 딜을 하면 돼?
네, 근데 지금 극딜이 꺼져가지고 그냥 또 오 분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지 마요? 아, 또 오 분 기다려. 아, 아, 본주님 그 느리게 해주는 거 그거를 좀 쓸까요?
네. 캐시샵 누르고 C.
캐시, 캐시 샵 누르고 C요? 캐시 샵 누르고 C. 다시 캐시 샵? 안 돼요! 저, 저 본주님 어떡하죠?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laughs>
혹시 나로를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한마디나 나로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듀블보다 쿨타임이 빠르긴 해요. 근데 좀 안정성이 좀 떨어지거든요.
네.
그래도 이제 로망이 있으면 이제 해야죠.
이상 이백칠십이 나로 터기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짝짝짝짝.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일단 딜! 극딜만이면 여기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아, 극딜만 봤을 땐 여기야. 그리고 util! Util 제가 솔직히 수만 봤을 때는 util 닥사만 있어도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보스가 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수만 있는 게 아니니까 util 많이 부족한 게 아닌가. 이게 평균보다 살짝 아래. 그다음에 재미요? <laughs> 저희 재미 여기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 양보할 수 없어요. 그다음에 간지? <laughs> 아, 간지 좀 있지. 아, 딜이 간지 아니야, 님들? 아, 극딜 깎이는 거 자체가 간지. 예, 간지 진짜 쩔었어. 진짜 쩔었어. 나로도 이펙트 구리거든요? 아, 진짜 구려. 솔직히 말하면은 옛날 캐릭이어서 구린데 <laughs> 데미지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네, 예쁘더라고요. 예, 가성비는 사냥용 보조가 따로 있고 뭐 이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one kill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사출기 one kill 때문에 그렇게 쓰시는 것 같은데 솔직히 나로는 가성비로 하는 캐릭 아니죠. 낭만의 직업 이렇게 해서 제가 우연치 않게 삼 모도를 다 해봤는데요. 나로 떡상의 이유가 있어요. 딜이 util이고 재미고 간지고 가성비야. 진짜 좋아. 진짜 최고예요. 갔냐 갔냐? 갔냐 갔냐? 어, 갔다 갔다 갔다. 이 캐릭터는 이제 제 겁니다.
뭔 개소리야!
마지막으로 그거 하나 보죠. 뷰티룸. 아, 상당히 악질이다. 안개실 빼고는 뭐 없네. 성형. 야, 야, 이게 뭐야? 재밌게 노시는구만. 악질셋이네요. 에, 재밌게 노셨네. 에, 이렇게 한번 보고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후원해주신 디니님들 감사합니다. 뿅!